안녕하십니까, 백목사입니다. 오늘 pentatonic 스케일을 해야겠더라고요. 모든 fill-in에 가장 좋은, 왜 fill-in에 가장 편하고 좋냐? 메이저 뭐 코드나 마이너 코드나 다 pentatonic만 하면 어울려요. 그래서 그냥 조금 많이 쓰면 지겨워서 그렇지 pentatonic이 가장 안전빵입니다. Pentatonic 뭐냐? 이걸 하고 넘어갔어야 되더라고요. 그 다음 이거 하고 코드 톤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Mixolydian 스케일 넘어갔어야 되는데 그냥 갑자기 너무 넘어가가지고 좀 당황스러울 수도 있겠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pentatonic, 특히 이제 베이스 fill-in 할 때는 pentatonic이 아주 기가 막히죠. 꼭 필수죠, 필수. 왜 안 했을까요? 가장 알아듣기 쉽게 C에서 설명하면요, 보기 쉽게 C에서 설명하면 pentatonic, pentagon 말 그대로 다섯 가지를 얘기하는 걸 거예요. 틀리면 말씀해 주십시오. 지적질해도 전 전혀 기분 안 나쁩니다. 자, pentagon, pentatonic 다섯 개 뭐가 빠졌냐? 반음들, 그러니까 파하고 시하고 얘네들이 빠졌어요. 도, 레, 미 여기 있죠? 미, 그 다음 파 빠지고 솔, 라, 시 빠지고 도. 오케이. 이겁니다. 레도 있으니까 여기까지 잡으면 이렇게 블록이 만들어졌죠. 여기 요 근음 앞에 요 블록이라는 게 만들어졌습니다. 요 뒤에도 있습니다. 여기 5도니까 이렇게 5, 6도도 있지만 이 블록이 만들어졌어요. 요 블록을 알고 계셔야 돼요. 모든 곳에서 적용됩니다. 뭐 D에서도, E에서도, A에서도 더 있겠죠. 근데 뭐 모든 건 에휴, 너무 과하게 표현했고요. 이렇게 블럭이 만들어져 있습니다. 요것만 외워두시면 fill-in을 요걸 이용해서 쓸 수 있는데, 자, 구체적으로는 사례 C에서, 만약에 C에서 가장 편한 건 그래도 벌써 끝이에요. 이제 벌써 근사하잖아요. 5, 6, 5. 예. 대신에 도수는 볼 줄 알아야 됩니다. 1도, 2도, 3도, 1도, 2도, 3도, 5도, 6도, 8도, 9도. 도수는 볼 줄 알아야 됩니다. 이렇게 되고요. 또는 이렇게 좀 약간 오래 걸 수도 있고, 또는 도약하는 것처럼 이렇게 스타카토를 넣어도 꽤나 괜찮은, 5도로도 그냥 바로 안 가고 이렇게 해도 됩니다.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돼요. 말만 만들면 됩니다. 두 줄만 썼네. 이런 식으로 이게 슬라이드가 있죠. 뮤트와 슬라이드, 기타와 그 베이스의 굉장한 장점이죠. 남는 거는 요걸로 때우면 되니까 슬라이드하고 뮤트하고. 자, 그리고 옥타브로 가는 것도 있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죠. 이렇게 쓸 수도 있는데, 요거 같은 경우 이렇게 많이 안 움직이고 자연스럽고 여러 가지 음을 경과하려면 어떤 연습을 해야겠습니까? 예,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1458 이 연습이 돼 있어야지. 예. 너무 과학고요. 이런 것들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이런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거 말고 뭐 이렇게 해도 되는데 좀 갑자기 튀어나오는 거고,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. 5도 갈 때 제가 많이 쓰는 건데요. hammering-on을 이용해서 5도 갈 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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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는 요거만 써줘도 오 괜찮은데 싶은 거예요. 그냥 별거 아니거든요. 이렇게만 했을 뿐인데 오 이게 곡에 들어가면 괜찮은데? 나름 멋있는데? 이 지금 pentatonic만 써서 그렇지 여러 개 같이 쓰면 또 더 코드톤 만들어질 때 또 꽤나 근사합니다.
이렇게 막 쓰기도 하고요. 여기 있다고 말씀드렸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옥타브 도약이라는 게 있다고 말씀드렸죠. 여기 C 같은 경우는 12플랫에서 두 칸 뒤로 10플랫을 얘기하는 겁니다. 여기 와서 얘가 5도예요. 오케이? 여기 있다고 했죠. 예, fill-in 할 때 정말 곡에서 여기만큼은 정말 화려하게 채워야겠다 싶으면 많이 쓰면 안 되겠죠. 한 한두 군데 정도. 와, 이게 막 정말 빌드업, 빌드업, 빌드업 돼가지고 한두 군데 정도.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. 좀 너무 과했나요? 여기서 pentatonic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왜냐하면 여기서 얘가 5도, 6도, 1도, 여기 더 내려갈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이 정도만 써도 5도, 너무 과했나요? 이렇게 써도 되겠죠? 이게 다 pentatonic이니까 쉬운 거예요. 끝나는 거예요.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대신에 여기 올라가서는 정말 여기 뭐 진짜 막 한 두 마디짜리 fill-in이거나 <clears throat> 그런 경우에서 써도 되죠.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이게 <clears throat> 근음, 죄송합니다. 그 근음이란 게 뿌리 근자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뿌리가 흔들리면 안 돼요. <laughs> 뿌리가 흔들리면 안 되듯이 여기서 특히 이제 7프렛 안에 3, 4번 줄로 하는 fill-in들은 많이 안 쓰는 게 좋습니다. 잠깐 잠깐, 왜냐면 코드 자체가, 스케일 자체가 바뀌어 버리기 때문에 많이 안 움직이고 빨리 도약해서 해결하고 자리로 넘어오고 싶은, 돌아오고 싶은, 요게 이제 나중에 슬라이드하고 뮤트도 한번 하겠습니다. 이게 우리 마부리들한테는 아주 요긴한, 맛깔나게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하는데, 요 빨리 뛰었다가 다시 본연의 자리로 말을 빨리 만들고 돌아와야 돼요. 너무 이렇게 떠 있으면 안 됩니다. 너무 떠 있으면 안 되고 본연의 자리로 빨리 돌아와야 되고, 거기다가 가장 필인 쓰기 좋은 거는 이제 이렇게 뭐 pentatonic scale이 아닌가 싶습니다. 좀 뭐 부족한 내용이 있을지 몰라도 pentatonic scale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나눴습니다. Pentatonic scale 많이 써보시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슬라이드하고 mute 많이 해주시고, 그 3연음 mute, 3연음 mute, 3연음도 될 수 있고 16분음표도 될 수 있는데 요것도 나중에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